안녕하세요. 전기처럼의 박쌤입니다. 오늘은 전기기능장 PLC 육십구 회 삼 일차 타임차트 이 번에 대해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PB, 어, Select B가 선택된 상태고요. 자, PBA 동작을 먼저 하겠습니다. 는 어, 일 회 누르면 일 초씩 증가합니다. 자, on time이죠. On time이 일 초씩 증가하게 됩니다. 만약에 여기 지금 세 번을 눌렀다면 일단 기본 on time은 어, 삼 초가 되겠습니다. 삼 초. 일 회에 일 초씩입니다. 자, 그 다음에 피비비하고 피비씨가 시작 동작입니다. 동작이 약간 틀린데 피비비는 A부터 킵니다. 그리고 A는 그대로 삼 초. 그 다음에 B는 삼에서 뺀 이 초. 그 다음에 C는 빼기 사, 아, 이 한 거죠. 그러니까 빼기, 여기는 빼기 일, 빼기 이 해서 여기는 일 초. 여기는 빼기 삼 하니까 영이죠. 그 다음에 여기 빼기 사 하니까 마이너스 일인데 표시가 안 됩니다. 그래서 중요한 거는 어, 피비비는 시작 버튼입니다. A부터 켜지고요. A부터 B, C, D, E, F까지 일 초씩 계속 감소가 됩니다. 일 초, 이 초, 삼 초, 사 초씩. 중요한 거는 음의 숫자가 나오면 영이나 음의 숫자가, 아, 영은 뭐 상관이 없겠죠. 음의 숫자가 나오면 아, 이거는 그냥 오프 봅니다. 영으로 보는 거죠. 마이너스 십이 아니라 그냥 영으로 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십과 영이 같다. 자, 그리고 이제 중간에 어, 피비비가 동작하는 중간에 아직 종료가 안 됐을 때 피비씨가 눌려져도 동작이 되면 안 됩니다. 서로 interlock 돼 있어야 됩니다. 이것도 이따 프로그램 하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피비씨도 시작 동작입니다. 상승 펄스에서 시작 동작인데요. 얘는 반대로 여기부터 시작합니다. 여기가 삼 초고요. 여기서 빼기 일, 일 초에서 이 초. 자, 빼기 이 초에서 여긴 일 초. 그 다음에 여기 빼기 어, 삼 초 하니까 영이고요. 여기 빼기 사 초 하니까 마이너스 일인데 그냥 영으로 나오게 됩니다. 자, 그 다음에 Select C는 초기화죠. 다시 초기화를 시키고요. 어, 이번에는 두 개를 입력해 봤습니다. 그리고 피비비를 누르니까요. 처음에는 그대로 이 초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일 초 나오고 빼, 여기 빼기 일이니까요. 그렇죠? 빼기 이 하니까 여기 영 초죠. 여기는 마이너스 일인데 그냥 영 초고 마이너스 이인데 여기도 영 초가 됩니다. 자, 눌렀을 때 똑같습니다. 여기 시작됐고요. 이 초가 될 거고요. 여기는 마이너스 일 빼서 일 초가 되고요. 마이너스 이 빼서 영 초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 초인데 여기도 영 초, 영 초 이렇게 표시가 됩니다. 자, 그래서 뭐 간단합니다. 시작 동작이 두 개가 있다는 거, B하고 C가 돼 있고요. 서로 interlock 걸려 있어서 동작 중간에는 눌러도 동작이 되면 안 되겠습니다.
그리고 PL 주의해야 될 건요. 피엘에이가 있습니다. 피엘에이의 입력은 오 이하입니다. 오 이상을 입력하면 뭐 특별하게 어떻게 안 나왔기 때문에 오 이상은 입력이 안 되도록 프로그램 하겠습니다. 오 이상은 입력이, 아, 초과죠. 오 초과, 오 초과는 초과되게 되면 입력이 더 이상 안 되는 겁니다. 오 초에서 멈춰 있게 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작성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프로그램 스캔 프로그램명은 테스트 이로 바꿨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에서 등록 정보에 가서 테스트로 바꿨고요. 자, 입출력 파라미터는 그대로 엑스비씨디알 삼십이 에이치를 사용했고요. 변수 보시면 변수는 자, 입력 A B P B A, P B B, P B C 영, 일, 이, 그 다음 에스에스에이 삼, 에스에스비 사, 에스에스씨 오 이렇게 했고요. 피엘에이부터 피엘이입니다. 근데 이거는 일, 이, 삼, 사 숫자로 표시했습니다. 그리고 이십 번부터 이십사 번까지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프로그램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selector A가 B 접점이고요. Selector B가 on인 상태에서 프로그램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프 육 번 눌러서요. 자, 먼저 입력은 이제 상승 펄스를 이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Shift 에프 원을 눌러서 상승 펄스 피비에이로 사용할 거고요. 자, 비교 명령어를 하나 넣어줘야 됩니다. 아까 오를 초과하면 안 된다 그랬죠? 그래서 여기 비교 명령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자, 그래서 작다. 자, 디원으로 할 겁니다. 디원으로 할 거고요. 오십보다. 아, 이제 오십이 초과되면 입력이 안 되게 오십보다 작을 때까지는 입력이 되라. 그러면 오까지는 입력이 되겠죠. 그렇죠? 이렇게 해서 확인을 누르면, 어, 디원은 오보다 작을 때만 동작이 되니까 오가 되는 순간부터는 동작이 안 되죠. 그래서 오까지만 동작하게 됩니다. 어, 그 다음에 초로 해야 되니까 increment 사용하지 않고요. add 명령을 써야 되겠죠. add 쓰시고, 자, 디원을 하고요. 십, 십 더해주면 되겠죠. 일 초니까. 그렇게 해서 다시 디원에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자, add 십을 쓰는 이유는 십이 일 초로 계산되기 때문에 add를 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나머지 값들은요, 빼주면 되거든요. 자, sub, sub 명령입니다. 빼기. 자, 디원에서 얼마를 빼주냐? 십을 빼주면 됩니다. 일 초씩 빼줘서 디투에다 넣어주면 됩니다. 자, 이거거든요. 자, 그래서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네 개 해야 되니까요. 디원, 이거는 디원, 이거는 여기부터 디원이죠. 이건 디투, 디투, 이거는 디쓰리가 되겠죠. 그 다음에 이거는 디포. 자, 이거는 디투, 여기 디쓰리죠. 디쓰리에 저장을 해야 되고요. 디포에다가 저장을 하고 디파이브에 저장하면 됩니다. 자, 근데 중요한 거는 마이너스가 나오면 안 됩니다. 그래서 비교 명령을 하나 넣어줘야 되는데요. 여기 같은 경우에 디원의 값이 최소한 십보다 커야죠. 그쵸? 십 뺄 거니까, 어, 에프 텐 눌러서 커야 됩니다.
디원의 값이 최소한 십보다는 커야 돼요. 이럴 때만 빼기 하라 이럽니다. 아니면 영이자, 아니, 영이란 얘기잖아요. 그렇죠? 십일 때 빼면 영이 되는 건데, 그렇죠? 만약에 이게 영인데 빼버리면 마이너스 십이 되니까 요거를 넣어주면 되겠습니다. 요것도 복사해서요. 컨트롤 C에서 컨트롤 V, 아이고, 컨트롤 Z 하겠습니다. 컨트롤 C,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해서 이거만 바꿔주면 되겠죠? 디투, 디쓰리, 디포. 자, 이렇게 하면 마이너스 숫자가 나오지 않을 겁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일단은 다섯 개 이상 입력하지 마라, 오를 초과하지 마라. 이거 짰고요. 상승 펄스일 때 일 초씩 증가시켜라 했고요. 그 다음 나머지 값들은 거기에서 십, 십, 십씩 계속 빼줬죠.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졌습니다. 자, 일단 시작 버튼을 누르기 전에 상승 펄스죠. Shift 에프 원 누르고요. 피비비가 동작이잖아요. 자, 그런데 이제 엠원하고 엠투까지 쓸 건데요. interlock을 걸어줘야 됩니다. 이게 중간에 얘가 동작하고 있는 중간에 얘가 동작시키면 안 되기 때문에 어, interlock을 걸어줄 겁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B접으로 엠투 그냥 걸어주겠습니다. 그리고 얘는 자기 유지로 엠원을 쓸 겁니다. 이렇게 하고 자기 유지 시키고요. 엠원. 자, 에프 육 번 누르고 일단은 이렇게 자기 유지 시킵니다. 누르면 얘 동작 엠원 동작이 할 거고요. 엠투는 피비씨에서 하는 동작이 엠쓰리, 엠투가 되겠죠. 자, 그리고 이제 우리가 해야 되는 동작들이 몇 개가 있죠. 여기부터 누르면 타이머 delay 시켜주면 됩니다. 그냥 자, 티온, 티원, 디원, 어, 디원만큼 delay 시켜주면 얘를 킬 겁니다. 얘가 꺼줄 거니까 만약에 아까 여기가 삼이다 그러면 삼 초에 꺼주면 됩니다. 디원으로 켜주고 얘를 꺼주고 이렇게 할 겁니다. 자, 복사하시고요. 컨트롤 C, 컨트롤 V, 아이고, 라인을 그어주겠습니다. 둘, 셋, 네 개 해주고요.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자, 여기부터 고치겠습니다. 티투, 티쓰리, 티포, 티파이브. 자, 그 다음에 얘는 디원, 디투죠, 이제. 그 다음에 디쓰리, 디포, 디파이브. 자, 이렇게 타이머를 다섯 개를 만들어 놨고요. 어, 계속 동작하면 안 되죠? 자, 타이머 오 번까지 동작을 하, 아, 타이머 일 번이 제일 마지막에 동작하겠네요. 그렇죠? 여긴 제일 가-, 작은 값이니까요. 얘가 오 번이 동작하고 사 번, 삼 번, 이 번, 일 번이 동작하면 그냥 이제 종료를 시켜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B접 달아서요. 자, 티 일 번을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피비비를 만들었으니까 피비씨를 만들겠습니다. 자, 에프 육 번 쭉 눌러서요. 여기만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렇게 하고 그대로 복사하겠습니다. 컨트롤 C, 어, 컨트롤 V 할 겁니다. 자, 이거는 피비씨로 바꾸고요. 자, 이건 엠 원으로 바꿔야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엠 투, 엠 투로 자기 유지시키고요. 여기도 엠 투로 자기 유지시키겠습니다. 자, 요것도 이제 번호를 바꿔야 되겠죠? 자, 바꿀 거고요. 티 육 번으로 하겠습니다. 오, 육 번, 티 칠 번, 티 팔 번, 티 구 번, 티 십 번. 자, 이렇게 지금 바꿨습니다. 그러면 지금 얘 같은 경우도 보면, 어, 육 번부터 빨리 켜지겠죠? 그쵸? 육 번이 지금 디 원을 넣어주면 십 번부터 꺼지겠죠? 얘가 제일 먼저 꺼지고요. 이게 십 초니까 티 원 꺼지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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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티 육, 여기다 티 육 달아주면 되겠습니다. 자, 이걸 가지고 이제 출력을 만들어 주시면 될 거고요. 출력 만들기 전에 초기화 하나 만들어 보겠습니다. 에프 육 번 누르고요. 자, selector C가 에스에스씨로 하겠습니다. 뭐 상승이든 하강이든 그냥 A점 넣어도 상관없고요. 어, 이렇게 누르고요. 에프 텐, 에프엠오브이 할 겁니다. 에프엠오브이. 자, 영을 디 원에다 넣어줘라. 몇 개? 다섯 개. 자, 이거죠. 자, 영을 디 원부터 디 오까지 넣으라는 게 다섯 번 넣으라는 거니까요. 그쵸? 어, 요거 저번에도 제가 간단하게 설명을 드렸는데 혹시 중간에 보시는 분을 위해서 한번 설명하면 영을 일에다 넣으라는 얘기고요. 다섯 번 동작하라니까 영을 또 어디다 넣어라? 디 투에도 넣고요. 영을 디 쓰리에도 넣고 영을 디 사에도 넣고 디 포, 디 파이브 이렇게 쭉 해서 다섯 번 동작해라. 이게 앞에 F입니다. 에프엠오브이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이제 어, 거의 다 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입력 동작은 다 짰습니다. 출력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 일단은 어, 엠 원으로 켜야죠. 자, 일단은 엠 원으로 켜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 티 원으로 꺼줄 거죠. 어, 티 원으로 꺼줄 겁니다. 자, 꺼주는 건 티 원이 되겠죠. 그 다음 출력 달아주겠습니다. 피엘 일 확인. 자, 컨트롤 C 하겠습니다. 자, 한 칸씩 띄워서 하겠습니다. 두 개씩 들어가니까요. 동작이 두 개니까 두 개씩 한 칸씩 띄워서 넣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고요. 엠 원, 그 다음에 티 투, 티 쓰리, 그 다음에 티 포, 티 파이브, 자, 얘부터 꺼지겠죠? 그쵸? 얘가 제일 짧으니까요. 어, 여기 보면 데이터 값이 디오가 제일 작은 거죠. 일부터 뺐으니까요. 십씩 계속 차이가 나니까 어, 얘부터 꺼지겠죠. 만약 다섯 개 다 켜진다 해도 얘부터 꺼지겠죠. 그쵸? 어, 이렇게 꺼질 거고요. 일씩 빼서 삼, 이, 일이죠. 오를 입력하게 되면 얘가 영 초가 될 겁니다. 바로 꺼질 거고요. 그쵸? 일씩 뺐으니까 그래서 일 빼, 일 빼고 이 빼고 삼 빼고 아, 사 빼니까 여기 일 초 있다 꺼지고 이 초 있다 꺼지고 삼 초 있다 꺼지고 사 초 있다 꺼지고 오 초 있다 꺼지겠습니다. 어, 다섯 개를 다 눌러야만 피엘 원이 켜지겠네요. 아, 이거 안 바꿨네요. 참 피엘 이, 피엘 삼, 피엘 사, 피엘 오 번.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켜지겠습니다. 자, 이건 뭐 시뮬레이션 안 해보고 바로 또 피비씨 하겠습니다. 이건 엠투로 동작을 시키는 거죠, 지금. 그럼 여기는 똑같이 엠투를 넣겠습니다. 자, 꺼주는 거는 누가 제일 먼저 꺼집니까? 십 번부터 먼저 꺼지죠. 얘는 십구, 팔, 칠, 육 이렇게 들어가야 됩니다. 그쵸? 어, 반대로 들어가야 됩니다. 얘가 제일, 얘 반대 동작에서는 얘가 제일 먼저 꺼져야 되기 때문에 여기 십 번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서 T에 십 번이 여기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하고 에프 육 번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컨트롤 C 하고요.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컨트롤 V 이렇게 하시고 여기 십, 얘가 그 다음 꺼져야 되니까요. 구, 티 구, 그 다음에 티 팔, 티 칠, 티 육. 자, 위에서부터 십, 구, 팔, 칠, 육 거꾸로 됐죠, 그쵸? 왜냐하면 데이터의 값이 어, 여기에서는 이제 서로 반대니까 얘는, 얘는 어, 피비비를 눌렀을 때 가장 늦게 꺼지지만 피비씨를 눌렀을 때 가장 먼저 꺼지죠. 그래서 십, 구, 팔, 칠, 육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interlock 서로 걸어줬고요. 이제 피비일이 동작되는 동안은 피비씨를 눌러도 동작 안 합니다. 그다음 피비비 동작이 끝나게 되, 끝날 때까지는 피비비가 입력이 안 되죠. 자, 이렇게 됐고요. 위에 한번 보시면 되겠습니다. 어, 과제 일 번에 비해서는 좀 타임 차트 일 번에 비해서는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인 것 같습니다. 요구사항도 좀 많고요. 자, 한번 시뮬레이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스템 모니터 키겠습니다. 자, 일단 위쪽으로 먼저 가겠습니다. 입력이 되나 한번 보겠습니다. Selector B를 키고요. 자, 준비가 됐고요. 자, 하나 카운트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어, 카운트가 됐습니다. 그 다음 거는 값이 마이너스가 안, 들, 안 들어가죠. 그리고 삼, 이, 일, 삼, 이, 일 그대로 이제 입력이 됐죠. 자, 이 상태에서 selector 피비비를 눌러 보겠습니다. 자, 순서대로 꺼졌습니다. 피비씨 눌러 보겠습니다. 자, 반대로 이렇게 꺼졌죠. 네. 일 초 단위로. 자, 하나 더 눌러 보겠습니다. 사까지 하겠습니다. 이제. 자, 피비비 눌러 보겠습니다. 자, 하는 동작 피비씨 동작 안 들어가죠? Interlock이 돼 있어서. 자, 피비씨 눌러 보겠습니다. 피비씨 동작되는 동안 피비비 눌러도 동작 안 됩니다. 다시 누르면 아, 이제 동작이 들어가네요. 그렇죠? 자, 초기화 해 보겠습니다. 아, 초기화 됐죠? 아, 초기화가 됐습니다. 확인했습니다. 그 다음에 다시 값을 오 이상 넣어 보겠습니다. 오 이상 들어가나 안 들어가나? 안 들어가죠? 최고 값은 아무리 눌러도 오를 넘지 않습니다. 자, 동작 확인 다 됐죠? 오를 넘지 말아라는 동작을 실행했고요. 요 동작의 비교 명령 하나 들어갔고요. Interlock을 위해서 이렇게 시작 버튼에다가 B접을 달아놨습니다. 그래서 시작하지 못하도록 동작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selector C 눌렀을 때 에프엠오비로 한꺼번에 초기화 시켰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어, 육십구 회 어, 삼 일차 과제 이 번 풀어봤습니다. 어, 과제 이 번은 제가 보기엔 약간 좀 난이도가 있어서 어, 시간을 많이 거, 어, 걸렸을 것 같은 그런 문제이기도 합니다. 자, 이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